안녕하세요. 십이월 일일 네, 셀트자연인입니다. 새로운 또 십이월 달이 왔습니다. 네, 네, 저 미 삼 대 지수는 네, 급락 마감했는데요. 다우존스 네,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네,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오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해서 급락 마감이 되었습니다. 일단 급락 마감된 원인 부분은 네, 일단은 오미크론 이슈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네, 제롬 파월 의장이 테이퍼링 조기 종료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우려 좀 장기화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를 언급하면서 네, 조기 테이퍼링 종료에 대한 언급 부분이 나왔습니다. 해서 미 삼 대 지수 네, 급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일단 바이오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르 네, 어제도 급등했죠. 어제도 십이 퍼센트대 급등한 걸로 알고 있는데 금일도 네, 십칠 퍼센트대 급등 마감했고요. 모더나 사 퍼센트대 하락했고요. 일단 기존 백신이, 기존 백신이, 기존 백신이 오미크론, 오미크론에 대한 이슈 때문일까요? 사 퍼센트, 네, 지에스케이 약보합, 일라이릴리 이 퍼센트대, 그리고 리제네론 이 퍼센트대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일단은 기존의 항체 치료제가, 기존의 항체 치료제가 오미크론의 효과가 약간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그런 좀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내용으로 조금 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네, 뭐 우리도 일단은 뭐 렉키로나주 쪽에 대한 이야기는 안 돼 있죠. 하지만 지금 현재 발빠르게 지금 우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씨티피 육십삼, 씨티피 육십삼에서 기존의 렉키로나랑 해서 칵테일, 칵테일 내 흡-, 흡입형 치료제 지금 진행 이제 하고 있는 부분이죠. 둘 다 임상 일상 거의 다 끝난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른, 가장 빠른 항체 치료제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일라이릴리랑 리제네론 아직 임상 들어간 건 아닌 듯한 기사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아스트라제네카 일 퍼센트대 하락, 네, 화이자 이 퍼센트대 상승했고, 머크, 네, 강보합이었는데 지금 막 머크의 긴급 사용 승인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긴급 사용 승인 나온 거 대략 보니까요, 한 투, 뭐 표가 십, 열세 명이 뭐 찬성을 했고 열 명이 반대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기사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말씀드린 네, 파월의, 파월의 발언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테이퍼링 속도 높여야 된다. 뉴욕 증시 이 부분 때문에 많이 흔들렸다고 봅니다. 오미크론 이슈도 있겠지만요.
미국이 테이퍼링, 즉 자산 매입 축소 속도를 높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밝힌 내용으로 현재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판단이 깔린 걸로 보이는데요. 테이퍼링이 빨리 완료되면 그 다음은 금리 인상이겠죠. 뉴욕 증시는 또 한 번 출렁였습니다. 뉴욕에서 한보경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미국 의회에 나와서 십일월부터 시작한 이른바 테이퍼링 진행 속도를 높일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시중에 돈을 풀기 위해 연준이 그동안 사들여오던 채권 규모를 매달 백오십억 달러씩 줄여나가겠다고 했었는데 이걸 더 빨리 줄이는 걸 논의하겠다는 겁니다.
Economy is very strong and inflationary pressures are high, and, and it is therefore appropriate, in my view, that we will discuss that at, at our upcoming meeting in a couple of weeks.
그러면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발생으로 노동력 부족과 경제활동 위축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만약 심각한 거라면 세계 각국의 봉쇄는 더 강화돼 공급망 혼란 문제도 풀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연준이 지금까지 고수해오던 일시적 인플레이션의 입장은 철회하겠다는 걸로 해석됩니다.
The recent rise in COVID nineteen cases and the emergence of the Omicron variant pose downside risks to the employment and economic activity and increased uncertainty for inflation.
테이퍼링 완료하고 나면 그 다음은 본격적 긴축인 금리 인상 수순입니다. 가뜩이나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변동성이 심해진 뉴욕 증시는 오늘 파월 의장의 이른바 빠른 긴축 시사 발언으로 또 한 번 흔들렸습니다. 뉴욕 증시 주요 지수들은 오늘 모두 일 점 오 퍼센트 안팎씩 빠지며 장을 마쳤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한보경입니다.
네, 일단 네, 국내 증시는 좀 봐야 되겠죠, 그죠? 어제 우리는 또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네, 약간 그저께 상승했었던 부분이었고요. 물론 또 새로 나온 뭐 시장에서 뭐 어떻게 보면 알려진, 알려졌다고 해도 표현이 되는 부분이죠. 조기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 부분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될 부분인지 어제 저희 일단은 급락 한번 했었죠. 한번 또 장이 또 어떻게 열리는지 일단은 또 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사항, 네, 기존에 이제 그 리제네론이랑 릴리의 항체 치료제 오미크론의 효과 뭐 떨어질 수 있다는 네, 기사 내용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한 대략 한 이 퍼센트대 부분 하락했었죠. 그 리제네론이랑 릴리의 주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항체 치료제가 새로운 변이종인 오미크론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리제네론은 자사의 항체 치료제에 대한 예비조사 결과 오미크론에 대한 예방 효과가 떨어지는 것으로 보인다고 이야기를 한 부분이고요. 이는 오미크론이 확산할 경우 주요 치료법의 일부 제품이 무력할 수 있음을 시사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외부 연구진들의 별도 조사에서는 일라이릴리가 개발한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도 오미크론의 효과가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저널은 전했다고 합니다. 릴리 측은 새로운 변이에 대해 치료 효과를 시험하고 있다며 있다고 밝혔으며 아직 결과에 대해서는 추정하기 어렵다. 네, 치료 효과 지금 시험하고 있다고 하죠. 그냥 뭐 세포주 수준의 실험 부분이겠죠. 리제네론 부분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리제네론은 만약 최종 결과에서 기존 항체 치료제가 오미크론에 덜 효과적이라고 판명될 경우 임상시험에 돌입할 수 있는 대체 항체를 개발해뒀다며 이는 변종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요. 리제네론의 대체 항체 중 하나는 이미 임상시험에 들어간 상태라고 합니다. 네, 우리 그죠? 기존에 우리는 이제 기존에 렉키로나주랑 렉키로나주랑 씨티피 육십삼, 씨티피 육십삼을 합친 네, 흡입형 항체 치료제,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로 오미크론을 지금 잡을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렉키로나주, 기존의 흡입형 렉키로나 임상 일 상 거의 마무리가 되었죠. 씨티피 육십삼도 폴란드에서 임상 일 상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친, 두 개를 합친 흡입형 항체 치료제 내년 초에 임상 이 상을 지금 계획 중이죠. 지금 상태로 보면 그죠? 이건 임상 일 상 부분이겠고 임상 이 상 그냥 단순 추측, 근데 일라이릴리 리제네론보다 훨씬 더 빠른, 훨씬 더 빨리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오미크론에 대응할 수 있는, 오미크론에 대응할 수 있는 또 최초의 항체 치료제, 제일 먼저 항체 치료제 개발한 나라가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말 그대로 그냥 약간 추측 부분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렉키로나, 흡입형 렉키로나주 임상 일 상 완료, 씨티피 육십삼 임상 일 상 완료죠. 그래서 이걸 두 개를 합쳐서 임상 이 상으로 진행을 한다고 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뭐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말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네. 네, 말씀드린 대로 막, 네, 미 에프디에이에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 긴급 승인이 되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오늘 외부 전문가 회의를 열어 제약사 머크가 개발한 코로나 알약 치료제 몰누피라비르 긴급 사용 승인했습니다. 뭐 긴급 사용 승인 나올 가능성은 뭐 높았던 부분이었습니다. 승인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일단 네, 보시면 이가 아무튼 기존의 효과가 그죠? 당초 발표했던 오십 퍼센트 효과보다는 떨어진 삼십 퍼센트 임상 결과로 나타났지만 지금 미국 상황 심각한 부분이죠. 이 같은 우려를 반영하듯 오늘 표결에서는 찬성이 열세 표, 반대가 무려 열 표가 나왔습니다. 찬성 열세 표, 반대가 무려 열 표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승인이 안 될 가능성도 매우 높았던 부분이었습니다. 네, 아무튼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한 부분, 뭐 어떻게 보면 우리 셀트리온에게는 그죠? 악재이긴 합니다. 뭐 아무튼 긴급 사용 승인이 뭐 된다는 부분은 뭐 시장에서도 다 거의 알려진 부분이었죠. 네, 아무튼 하지만 그렇게 압도적으로 찬성표가 나오지 않았다. 왜? 효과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우리 셀트리온 홀딩스에서 셀트리온 장내 매수 거의 백억대 가까운 또 장내 매수를 했던 부분이었죠. 셀트리온 홀딩스 주가 반토막 셀트리온 매입을 왜 했을까요? 결론을 보니까 지주사, 지주사 요건 충족하기 위한 부분이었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지주사인 셀트리온 홀딩스가 적극적인 주식 매수에 나섰다. 십일월 한 달 동안에만 백억 원을 넘게 투입했다. 상장 자회사의 지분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 한다는 요건을 충족하려는 목적에서다. 셀트리온 홀딩스는 십일월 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아홉 차례에 걸쳐서 셀트리온 주식을 매입을 했죠. 장내 매수한 주식수 대략 사만 구천오백 주, 매입 규모 약 백오억, 백오억, 백오억 원대, 평균 매입 단가 이십일만 천 원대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홀딩스가 올해 셀트리온 주식을 장내 매수한 건 지난 사월 이후 두 번째라고 합니다. 지난 사월 셀트리온 홀딩스는 다섯 차례에 걸쳐서 셀트리온 주식 삼만 삼천육백 주를 장내 매수했고 당시 매입금액 구십팔억 원의 매입 단가 이십구만 원이었습니다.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 주식을 꾸준히 매입하는 이유는 공정거래법상 자회사의 행위 제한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부분인데요. 현행 공정거래법은 지주사가 상장 자회사 지분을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보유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행입니다.
셀트리온 주식 매입은 주로 하-, 주가가 하락할 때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인다. 셀트리온 홀딩스는 이천십구 년에도 지주사 요건 충족을 위해 열 차례 넘게 셀트리온 주식을 장내 매수했으나 지난해에는 직접적으로 주식을 매입하지 않았다. 이천십구 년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 주식 매입에 투입한 금액은 팔십억 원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셀트리온 주가, 네, 아무튼 말 그대로 급락하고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현재 셀트리온 홀딩스의 셀트리온 지분율은 이십 점 영사 퍼센트라고 하네요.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를 넘은 후 삼 년 넘게 비슷한 수준을 유지 중인데요. 지난해 말 셀트리온 지분율은 이십 점 공이 퍼센트였습니다. 주식 배당 수령과 장내 매수를 반복하고 있지만 셀트리온 임직원들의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가 이어지면서 지분율은 계속 희석되고 있다. 셀트리온 홀딩스 관계자는 공정거래법상 지주사로서 상장 자회사인 셀트리온 지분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기 위해 셀트리온 주식을 장내 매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홀딩스가 직접 설명했죠. 다만 내년 시행 예정인 개정 공정거래법에 따르면 지주사는 상장 자회사의 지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해야 한다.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지금보다 주식 매입에 필요한 자금 부담이 훨씬 커질 전망이다. 현재까지는 셀트리온 주식을 담보로 삼아 차입금을 빌려 셀트리온 주식을 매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앞서 셀트리온 홀딩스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와의 합병을 마무리할 계획이다. 양사 합병을 통해서 셀트리온 그룹의 단일 지주사가 만들어질 예정 부분인데요. 합병 기일 십이월 삼일이죠. 네, 아무튼 셀트리온 홀딩스, 헬스케어 홀딩스 합병이 되고 이전에 또 삼 사 합병이 이루어지면요. 합병 홀딩스가 삼 사 합병 그 자회사의 지분율을 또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봐야 되겠죠. 그 부분에 따라서 또, 또 추이가 또 달라질 겁니다. 네. 일단 현재는 네, 장래 매수한 이유, 네, 지주사의 지분율, 지분율 네, 충족 부분 때문에 일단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네, 기사 부분이었습니다. 네, 십이월 네, 시작. 전체 시장은 또 안 좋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 국내 시장은 또 어제 또 급락한 부분도 있었어요. 일단은 시장 상황을 봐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